안녕하세요 여러분, 109 모빌리티 대리 김노빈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행사 이벤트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. 자, 이번에 할 행사는 뭐냐면 저희 목동점에서만 진행을 할 겁니다. 어떤 내용이냐? 저희 볼트몬스터 제품인데 이번에 이제 FB20P, 뭐 FB26P 이렇게 뒤에 P가 붙는 저희 신형 모델들이 있잖아요. 그 모델들의 배터리가 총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. 15A 하나, 20A 하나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, 저희가 이 목동점에서만 저희 109 모빌리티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신 구독자 한정 이벤트 총 10분에게 타누스 아머 무료 장착에 더해서 15A로 주문을 하셔도 20A로 배터리를 무료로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오셔야 됩니다. 10분밖에 안 돼요. 10분이면은 정말 배터리 업그레이드에 타누스 아머 순식간에 빠져나갑니다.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빠르게 오셔가지고 빠르게 저희 구독했어요 보여주신 다음에 이 제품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 이벤트 진행 기간은 이 영상 올라가는 날부터 2월 말까지 진행을 하니까요. 10분 빠르게 오셔서 이 기회 놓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. 요 이벤트 여러분들 제가 대략적으로 금액 알려드릴게요. 타누스 아머 15만원, 배터리 업그레이드에 플러스 사은품들까지 다 들어가면은 대략 저희가 한 55만원 정도 상당의 사은품을 드리는 거니까 이 기회 여러분들 놓치시면 정말 정말 통탄을 금치 못합니다. 땅을 치고 후회하실 거예요. 이 기회 놓치지 않도록 빠르게 10분 오셔가지고 이 기회 잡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